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천둥소리입니다. 좋은 분들과 좋은 시간, 같이 있는 시간 보내고 계시죠? 제가 지금 제가 이 땅에서 가장 하고 싶은, 영원히 하고 싶은 일이 쿠키 만들거든요. 가족과 함께 쿠키를 만들어서 사랑하는 분들에게 드리는 일. <laughs> 여러분 쿠키 좋아하세요? 지금 제가 만든 쿠키는 우선 커피부터 마실게요. 아주 맛있는 드립 커피입니다. 콜롬비아 우일라예요. 콜롬비아가 그 커피가 많이 생산되는 그런 재배 조건을 갖추고 있는 지역 중에 하나라고 하네요. 이 쿠키는 그 헤이즐넛 커피가 들어간 맛은 <clears throat> 그 버터가 들어간 그 버터 쿠키, 버터링인가? 그 쿠키와 비슷한 맛입니다. 근데 저는 제가 만든 쿠키가 가장 맛있다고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쿠키를 만들거든요. 이제 쿠키의 한 가지 의사분들의 경고에는 버터를 너무 많이 먹어서는 안 된다. 몸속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하잖아요. 설탕과. 그래서 저는 쿠키를 만들 때 버터를 적게 사용하는 때도 있어요. 그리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하고 꿀만 넣은 쿠키를 만들기도 하고, 우리밀 통밀만 사용해서 만들기도 하고, 어느 때는 설탕을 전혀 넣지 않을 때도 있고, 설탕을 넣을 때에도 아주 조금만 넣습니다. 한 20분의 1? 그 정도밖에 안 넣어요. 이제 권장하는 레시피에. 그래서 그런데도 이렇게 그 자리에서 다 먹을 수 있을 만큼 아주 맛있는 쿠키가 됩니다. 또 먹고 나서도 편하네요. 쿠키를 한 개 먹어볼까요? 정말 너무 맛있습니다.
쿠키는 기운이 없을 때 힘을 좀 북돋워주는 저에게는 그런 식품인데요. 여러분 혹시 보배로운 사람이라는 하느님께 이름을 받은 다니엘이라는 사람을 기억하세요? 어떻게 기억하세요? 다니엘이 오늘날로 말하면 귀족 출신이었고 이제 바빌론 궁정으로 끌려가잖아요. 하지만 여호와 하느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숭배하고 찬양을 하는 삶을 살 수 있었는데 이제 나이가 들면서 90대 말이 되었고 이제 지치고 절망하는 낙담 상태에 있었을 때 그 성경 기록에 여호와께서 어떻게 이 다니엘이라는 연로한 사람을 힘을 북돋워주고 용기를 주셨는지 기록되어 있거든요. 어떻게 힘을 주셨을까요? 예, 천사 가브리엘을 보내세요. 어느 때냐면 그때가 바로 다니엘이 여호와 하느님께 기도드리고 있을 때거든요. 다니엘은 항상 하느님께 기도드리는 습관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기도드리고 있을 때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요. 근데 가브리엘은 하느님 앞 가까이 있는 강건한 자라는 그런 천사의 이름으로 마리아에게도 보냄을 받았던 천사인 것 같은데 이 가브리엘 천사가 생각해 보세요. 거리를. 우리가 먼 길을 <laughs> 가장 빠르게 갈 수 있는 방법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비행기? 자전거? 어떤 분이 그러는데 좋은 친구랑 함께 걷는 거래요. 그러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즐겁고 활기차게 그 길을 걸을 수 있대요. 근데 그런 답변에 사람들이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대요. 우리 인생도 아주 좋은 친구, 건전하고 도덕적으로 하느님 보시기에 마음이 의롭고 선한 그런 친구들과 함께 교제하면 인생이 즐거워지거든요. <laughs> 근데 이 다니엘이 여호와 하느님께 기도를 드리고 있을 때 천사가 도착해요. 이 천사가 생각해 보세요. 엄청난 거리잖아요. 하늘과 땅이 뭐 거실에서 문 열고 방으로 들어오는 다니엘이 기도드리고 있는 문 열고 거실에서 들어오는 그 거리가 아니잖아요. 근데 엄청난 거리를 천사가 다니엘에게 왔는데 그 속도가 번개보다 빨랐다는 거예요. <laughs> 성서학자분들이 생각해보고 깊이 연구 묵상을 한 결과. 왜냐하면 천사가 이렇게 말하거든요. 당신이 여호와 하느님께 기도드리고 있을 때 내가 말씀을 받았기에 당신에게 알려주려고 왔소. 이렇게 천사가 다니엘에게 인사하거든요. 그러니까 다니엘이 기도를 마치기도 전에 아멘 하기도 전에 다니엘이 기도를 시작할 때 여호와 하느님으로부터 이 천사에게 말씀이 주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 천사가 여호와 하느님께 말씀을 받아서 다니엘의 기도에 응답해 주려고 온 거예요. 그 속도를 생각해 보세요.
엄청난 속도를 번개보다 빠르게 다니엘에게 그 하늘에서 온 거예요. 그래서 이 그 환상들을 보여주고 이 환상, 이 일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보고 이해하도록 하시오. 이렇게 강권하거든요. 그래서 여호와님께서 90대 말이 된 아주 연로하고 낙담한 다니엘을 천사를 보내셔서 강하게 해주셨어요. 미래에 있을 일들에 대해서 다니엘에게 신성한 비밀을 하느님의 밝혀주는 그런 일이 있게 되거든요. 그리고 천사가 당신은 매우 보배로운 사람이기 때문이요 라고 하느님께서 주신 다니엘에게 주신 이름을 전달해 주거든요. 느낌이 어땠을 것 같으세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던 성경 인물이 가장 좋아했던 사람이 디모데였고, 그리고 이제 다니엘도 좋아했어요. 에스겔도 좋아했고, 천사들의 함께 하느님의 소식을 받은 여호수아도 그렇고 그런데 다니엘도 하느님께서 매우 보배로운 사람이라는 이름을 주셨거든요. 우리도 이렇게 보배로운 사람들과 함께 인생을 살면 길이 안전하잖아요. 평탄하고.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자신이 사랑하고 또 마음이 올바르고 의롭고 하느님 보시기에 선한 사람들에게 어떻게 힘을 주시는지 어느 때에든 도와주실 수 있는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의 가장 좋은 친구는 여호와 하느님이세요. 어느새 커피를 다 마셨습니다. <laughs> 커피와 함께 쿠키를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얼마 전에 검은깨를 넣은 쿠키를 만들었는데 정말 맛있게 돼서 <laughs> 제가 순식간에 먹어치우고 이제 제가 만든 많은 양은 선물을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 여러분의 정금 같은 시간을 제 영상을 시청하는 데 소비해 주셔서 진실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가족분들에게도 따뜻한 안부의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소중한 가족분들과 보배로운 시간 만드시길 바랄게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천둥소리였습니다.